돈 있을 땐 가족, 없을 땐 남. 이 말이 진짜라는 걸 나는 내가 어려워졌을 때 알았습니다. 잘 나갈 땐 전화도 자주 오고 밥도 자주 사주겠다는 사람이 많았죠. 그런데 내가 무너지자 그 사람들의 태도는 정확히 달라졌습니다. 오늘의 지혜 한 수, 쇼펜하우어가 말한 인간관계의 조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. 사람은 이기적이다. 다만 교양으로 그걸 숨기고 있을 뿐이다. 즉, 인간관계는 나에게 득이 되는가에 따라 형성된다는 뜻입니다. 돈이 있을 때, 힘이 있을 때 사람들은 다정해 보입니다. 하지만 그건 계산된 친절일 수 있습니다. 쇼펜하우어는 이렇게도 말합니다. 상대가 나에게서 얻는 게 사라지면 태도도 함께 사라진다. 내가 어려워지자 연락이 끊겼습니다. 지갑이 닫히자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. 도움이 안 되자 그 사람은 나를 지나쳤습니다. 그건 그 사람이 특별히 나쁜 게 아닙니다. 애초에 이익이 끊겼기 때문입니다. 슬프지만 이건 아주 명확한 진실입니다. 인간은 이기적이고 관계는 언제나 조건 위에 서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내가 무너졌을 때 곁에 있어준 사람, 그 사람이 진짜입니다. 내가 어려울 때 등을 돌린 사람, 그건 관계가 아니라 계약이었습니다. 지금의 외로움은 진짜를 골라내는 시간입니다. 잘 나갈 때 다가온 사람보다 내려갈 때 곁에 있는 사람이 진짜입니다. 오늘의 지혜 한 수, 관계를 슬퍼하지 말고 정리하세요. 지금까지 지혜 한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